오늘은 감자로 일주일 반찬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감자를 사러 마트에 왔습니다. 감자 고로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감자 하나는 잘게 썰어 한번 삶아 주겠습니다. 양파 사분의 일 개, 당근 육분의 일 개를 다져줍니다. 밀가루 사십 그램, 계란 한 개, 계란을 잘 풀어줍니다. 빵가루 사십 그램을 준비합니다. 삶은 감자를 으깨어주세요. 으깬 감자에 양파와 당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섞어주세요. 이제 감자를 고로케 모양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 반죽을 밀가루, 계란, 빵가루 순서대로 묻혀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기름에 튀겨주겠습니다.
일본식 감자조림 니쿠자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기는 잘게 썰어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고기에 소금, 후추만 넣고 밑간을 합니다. 대파는 어슷 썰어 준비해 주시고 양파는 조금 두껍게 채 썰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감자는 깍둑 썰기로 썰어 주시면 됩니다. 프라이팬에 기름을 넣어 주시고 감자를 먼저 볶겠습니다. 감자 끝이 약간 투명해지면 고기를 넣겠습니다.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 이제 물을 부어주겠습니다. 물은 삼백 밀리리터 넣겠습니다. 그리고 설탕 일 테이블스푼, 간장 네 큰술, 그 다음에 맛술 두 큰술 넣겠습니다. 양념장이 절반 정도 절여지면 양파를 넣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파를 넣고 마무리합니다. 감자 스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자는 우선 잘라서 슬라이스로 썰겠습니다. 양파 반 개도 채 썰어주세요. 대파 흰색 부분은 어슷썰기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팬에 버터 이십 그램을 넣고 녹여줍니다. 소금과 후추를 넣어줍니다. 물 육백 밀리리터 넣어줍니다. 그리고 기호에 따라서 파마산 치즈가루나 치즈, 베이컨 등 다 넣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계속 끓이신 다음에 감자가 어느 정도 익으면 믹서기나 핸드믹스, 블렌더로 한번 갈아주시면 됩니다. 휴대용 믹서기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갈아서 냄비에 옮겨 담습니다. 생크림 백 밀리리터, 우유 백 밀리리터를 넣습니다. 생크림이 없으시면 우유만 이백 밀리리터 넣으셔도 되고 우유가 없으시면 생크림만 이백 밀리리터 넣으셔도 됩니다. 저는 생크림 이백 밀리리터를 넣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한 매콤 감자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감자는 반으로 썰어 얇게 썰어줍니다.
양파 반 개는 사각으로 썰겠습니다. 청양고추 한 개는 송송 썰어 주겠습니다. 양념장을 만들겠습니다. 우선 다진 마늘 영 점 오, 물엿 세 큰술, 참기름 한 큰술, 간장 두 큰술, 고춧가루 한 큰술, 고추장 영 점 오 큰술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 이제 팬에 기름을 두르고 감자를 볶아주겠습니다. 감자가 어느 정도 익어지면 양파를 넣고 볶겠습니다. 양파와 감자가 다 익으면 청양고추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양념장을 넣고 타지 않게 빠르게 볶아줍니다. 이렇게 쉽고 빠르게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은 이모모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감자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한번 삶아주겠습니다. 감자가 삶아지는 동안 소스를 만들겠습니다. 소스는 간장 하나에 맛술 하나, 매실액 하나, 그리고 청주 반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청주랑 매실액이랑 맛술이 구하기 힘들면 안 넣으셔도 되고 간장이랑 설탕, 물엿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삶은 감자는 물기를 제거하고 그릇에 담아줍니다. 여기에 이제 전분가루 세 스푼, 설탕 반 스푼, 소금 조금, 그리고 우유 두 스푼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잘 으깨어주세요. 감자를 전부 으깼습니다. 그리고 만들 때 안에 치즈를 넣으셔도 되고 다른 거 원하시는 거 아무거나 넣으셔도 됩니다. 치즈는 요 가운데 넣으시면 됩니다. 이제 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시고 구워주시면 됩니다. 버터를 넣어주시면 더 맛있습니다. 버터 십 그램을 넣겠습니다. 색깔이 나면 만들어둔 소스를 넣고 한 번 더 끓일 겁니다. 소스에 졸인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모모찌가 완성되었습니다. 윤기 보이시나요? 오늘은 만들기 쉽고 근사한 브런치 메뉴인 스위스 감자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감자는 얇게 썰어 찬물에 십 분 정도 담궈둡니다. 베이컨은 세 줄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베이컨은 절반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파 반 개는 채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란 두 개는 후라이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베이컨을 구워주시면 됩니다. 감자는 물을 버리시고, 그리고 소금, 후추, 양파를 넣습니다. 잘 섞어주세요. 프라이팬에 기름을 충분히 두르고 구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